안녕하세요. yt영무룩입니다. 자, <clears throat> 오늘은 노란색 십자가를 맞춰볼 건데요. 노란색 십자가 삼삼삼 큐브 오 단계 공식입니다. 자, 노란색 십자가를 맞춰볼 건데, 자, 일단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 센터, 노란색 센터 한 개만 있고, 먼저 이 상황은 아무데나 보시고, 이, 이 면 아무데나 보시고, 노란색을 위에 두시고 아무 면이나 보시고 공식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앞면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다시 앞면 돌리고 해주시면, 이렇게 보시면 만, 반대 니은자가 있, 나오는데요. 반대 니은자가 나왔을 때 이 반대 니은자를 그대로 윗면에 두시고 이 아랫면을, 아랫면으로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방금 그 공식을 써주시면 됩니다. 앞면 돌리고 올리고, 아, 여기 앞, 옆으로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앞면 돌리고 해주시면 일자가 나오는데, 한, 한자 한 일자가 한 일자가 나왔을 때 한 일자를 또 위로 두시고 다시 한번 공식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그 공식. 앞면 돌리고 올리고 돌리고 내리고 돌리고 앞면 돌리고 해주시면 노란색 십자가가 완성됩니다. 자, 방금 그 공식을 똑바로, 어, 제대로 못 보셨다면 동영상을 돌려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삼삼삼 큐브 오 단계 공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